내가 이 일이라도 하면 굶어 죽어. 예, 아이고. 아이고, 내 도끼. 내 도끼를 바다에 빠뜨렸네. 내 바퀴. 이 도끼가 없으면 살 수가 없는데. 아니, 설마. 당신 전설의 신인가요? 그렇다. 너한테 내가 아주 중요한 신의 알을 주었다. 그건가요? 언제부터 내 손에 있었지? 그걸 소환하면 박혁거세가 소환된다. 박혁거세요? 박혁거세잖아. 어떻게 한 거죠? 그건 내... 아니, 당근이랑 돼지고기 또 언제부터 만드신 거예요? 응. 내가 신이라는 걸 인정하실 거냐? 네. 이 밑엔 또 뭐죠? 너 그걸 왜 주는? 이건 제가 키우고 있는 돼지. 제 손입니다. 아니, 이걸! 그건 네가 가지고 있는 도끼가 그것들이냐? 아니면 이 후진 돌도끼냐? 이 후진 돌도끼입니다. 그럼 이 후진 돌도끼는 내가 가지고 이 좋은 그 은도끼, 금도끼, 그리고 다이아몬드 도끼를 네가 가지도록 해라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저 아주 땡겨봤어요. 와.